안녕하십니까, 삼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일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삼성전자를 비롯한 아이티 반도체 주가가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추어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하고 있으나 실적과 향후 성장 전망 모든 면에서 투자하기 아주 적합하다고 판단되는 한 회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오티베큠입니다. 엘오티베큠은 우리나라의 유일한 반도체 공정용 건식 진공펌프 제조회사입니다. 현 주가는 그간 기술주들의 눌림과 더불어 많이 조정받은 상태에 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바닥을 형성하고 오늘 거래량이 어제 대비 이, 삼 배 증가하며 소폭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고점 만 구천 원과 저점 만 육천 원 박스를 형성하는 듯한 모습입니다. 거래량이 충분히 형성되지 않고 있어 주가가 상승 탄력을 받기에는 다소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만 제가 보기에 회사의 전망이나 현 실적 추이 등이 매우 좋아 관심을 가져야 할 종목으로 보여 회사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공정용 건식 진공펌프의 시장성에 대해 알아봅니다. 이 펌프는 일단 범용 설비입니다. 반도체 및 디스플레이 가공 공정에 없어서는 안 되는 설비이고 단일 공정에 적용된다기보다는 식각 공정, 노광 공정 등 공정 전반에 사용되는 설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한편 특수 공정용이라는 점에서 특정 장비 등과의 호환성, 적용성, 그리고 높은 기술성 등으로 진입 장벽이 형성되어 있다는 점도 특징입니다. 실제로 국내에서 경쟁하는 기업은 이렇다 할 기업이 없고 외국의 에드워드사 하나가 경쟁회사라면 경쟁회사가 아닌가 할 정도입니다. 또한 납품으로 매출이 끊기는 특징이 아니고 소모성을 가지고 있어 매 오 년 정도의 주기로 교체 주기가 도래합니다. 꾸준한 매출이 형성되는 제품이라는 점이죠. 최근 이유브이 공정의 적용, 반도체 빅사이클 도래와 함께 각국의 반도체 투자의 확대 등 미래 수요는 풍부하고 넘치는 실정입니다. 또한 진공 펌프가 납품된 이후 유지 보수, 즉 메인터넌스 수요가 꾸준하여 회사로서는 안정적인 수입처, 즉 캐시 카우를 확보하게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 회사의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실적은 매출액 천육백사십억, 영업이익 삼십일억, 당기순이익 삼억을 기록했습니다. 수년간 꾸준한 매출액 상승 추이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도 고무적입니다. 여기에 이천이십일 년도 발표 기준 일 분기 매출액은 칠백이십칠억으로 이미 작년 전체 매출액의 거의 반 정도를 도달한 상태이고 영업이익은 백팔억, 순이익 백억으로 사상 최대의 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기말 추정하고 있는 매출액 이천오백이십억, 영업이익 삼백칠십오억은 매우 쉽게 달성할 수 있는 목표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신한금융투자에서 예측한 이천이십일 년도 매출액은 이천오백이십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삼백칠십오억이었습니다. 현 주가의 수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이 삼천사십억 정도입니다. 이 가격에서 이천이십일 년 말 포워드 피이알을 계산해보면 여덟 배 수준이고요. 피비알도 일이 안 됩니다. 매우 저평가 상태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재무 건전성을 살펴보면 자산 이천삼백오십억에 부채 육백삼십억밖에 안 됩니다. 부채 비율이 삼십육 점 육 퍼센트로 계산되네요. 이러한 안정적인 재무 구조를 바탕으로 이번에는 성장성과 관련한 기대 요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 반도체 투자의 열기에 쌓여 있습니다. 반도체 투자가 확대되면 장비 업체에 대한 직접적인 수혜가 주어지는 것은 확실합니다. 구체적으로 삼성전자 오스틴 투자의 수혜가 될 것이고요. 삼성전자 평택공장 투자가 확대되면서 엘오티베큠에서 진공펌프를 공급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건식 진공펌프의 국산화 계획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의 진공펌프 회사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기회를 맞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오십 퍼센트 정도로 공급을 담당하는 미국의 에드워드사와 경쟁하여 국산화가 진행될 경우 시장 점유율 확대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편 최근 새로이 적용을 검토하고 있는 이유브이 공정의 확대도 엘오티 입장에서는 호기입니다. 더불어 초고진공 터보 분자펌프 개발과 관련하여 국책과제가 진행되고 있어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매출 상승 추이는 견조하고 반도체 투자 확대로 수혜가 예상되고 있고 이유브이 등 신공정 적용에 따른 수혜도 예상되고 반도체 장비 국산화 추진에 따른 혜택도 이 회사가 직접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재무구조 또한 안정적이며 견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재무구조, 높은 성장성과 기대, 진입장벽, 여기에 저평가까지 이보다 더 좋은 투자처 있으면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개인의 의견이므로 투자의 참고 자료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삼손이었습니다.